오른쪽 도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원주율은 삼 점 일사로 주어졌습니다. 자, 도형을 관찰해 볼까요? 색칠한 부분 이 부분인데 어, 한 번에 직접적으로 넓이를 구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럼 전체적인 모양의 도형과 그리고 이 부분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각형 보이나요? 자, 이 부분이 직각이기 때문에 이는 직각삼각형입니다. 그리고 직각을 낀 두 변이 이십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로 같으니 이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. 그러면 이 각이 사십오 도라면 말해주진 않았지만 바로 이 각 또한 마찬가지로 사십오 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에다가 반원 보이나요? 이 반원은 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반원이고 그 다음에 또 원의 일부분이 보입니다. 즉 이 색칠된 부분하고 관련이 있는데 니은하고 비읍하고 연결된 바로 이 모양 보세요. 부채 모양. 이것은 뭐 부채꼴이라고 한다라는 거. 자, 근데 이것은 원의 얼마만큼 일부분이냐라는 것은 이 각과 관련이 있습니다. 만약 원, 우리가 피자를 시키면 원 모양으로 이렇게 배달이 오잖아요. 그랬을 때 이것을 반으로 딱 나눠보면 이 각은 몇 도가 되나요? 백팔십 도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반원이라고 하죠. 그러면 나머지 부분을 또 반으로 이렇게 나눠보면은 이 각은 몇 도? 구십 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부분 중 하나는 원 전체의 넓이를 사로 나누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도 구십 도가 될 텐데 또 한 번 이렇게 반으로 나눠보면요. 얘는 몇 도가 되나요? 사십오 도가 됩니다. 왜냐하면 구십 도를 반으로 나눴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아, 지금 이 모양 있죠? 자, 기역, 그 다음에 기역이, 어, 기역, 니은, 비읍은 자, 이 부채 모양의 도형은요. 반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이고 이 원 전체의 몇 분의 몇이다? 여기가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팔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럼 이 도형의 넓이 구할 수가 있겠죠? 이 도형 안에 색칠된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럼 색칠이 안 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네요. 자, 이 반원에서 지금 리을은 이제 이 원의 이 반원의 중심이 되겠고 이를 그대로 평행하게 쭉 이어보면은 삼각형과 원의 일부로 나뉘어질 수 있어요. 그럼 이 부채 모양의 넓이에서 일 번, 이 번이라고 이렇게 번호를 다르게 붙여가지고 일 번과 이 번 넓이를 빼주면 되겠죠. 자, 계산해 볼게요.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거 이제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계획 세웠습니다. 부채 모양의 원의 일부, 이 도형의 넓이에서 일 번, 이 삼각형의 넓이와 그 다음에 이 번, 원의 일부의 넓이를 빼주면 됩니다. 그러려면은 반지름이나 아니면은 이 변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이때 이것은 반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이고 각이 사십오 도이기 때문에 원의 넓이의 팔분의 일을 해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것은요, 지금 원의 중심이기 때문에 이십 센티미터가 반으로 딱 나눠지니까 여긴 직각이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이것은 십, 십, 밑변과 높이를 십, 십으로 갖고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고, 이 번은 반지름이 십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직각이기 때문에 원의 넓이의 사분의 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대로 이제 식으로 옮겨보도록 할게요. 반지름이 이십 센티미터인 원 전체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 삼 점 일사에다가 자, 사십오 도는 팔분의 일과 같다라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곱하기 팔분의 일을 해주면 되겠죠? 여기에 직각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 되겠고, 자, 여기에서 지금 이 부분의 넓이를 이제 빼주면 원 전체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인데 이 원의 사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계산해 볼게요. 자, 일단 약분하죠. 사, 얘는 십으로, 그 다음에 얘도 또 이, 요것도 십으로 이렇게 약분해주면은 얘는 삼백십사에다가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백오십칠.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약분하면 오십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이것은 삼백십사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이건 오백, 어, 백오십칠 나누기 이를 하는 거랑 똑같죠. 그래서 요걸 계산해 보면은 얼마가 되나요? 칠십팔 점 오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뺄셈 계산은 어렵지 않죠? 차례로 빼주면 이십팔 점 오로 계산이 되겠네요. 단위 제곱센티미터 주어졌기 때문에 이제 센티미터로 주어졌으니까 넓이의 단위인 제곱센티미터까지 써주면서 마무리할 수 있겠죠?